욥기 제38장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떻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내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의 기초를 놓을 때 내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었는지, 네가 아느냐. 그것의 주는 무엇 위에 세웠으며, 그 모퉁이돌을 누가 놓았느냐. 그때 새벽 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져 나올 때에, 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 누구냐. 그때 내가 구름으로 그 옷을 만들고. 흑암으로 그 강보를 만들고 한계를 정하여 문빗장을 지르고 이르기를 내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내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였노라 내가 너의 날에 아침에게 명령하였느냐 새벽에게 그 자리를 일어 주었느냐 그것으로땅 끝을 붙잡고 악한 자들을 그 땅에서 떨쳐 버린 일이 있었느냐 땅이 변하여 진흙의 인친 것 같이 되, 되었고 그들은 옷같이 나타나되 악인에게는 그 빛이 차단되고 그들의 높이든 팔이 꺾이느니라 내가 바다의 샘에 들어갔었느냐 깊은 물 밑으로 걸어다녀 보았느냐 사망의 문이 내게 나타났느냐 사망의 그늘진 문을 내가 보았느냐 땅의 너비를 내가 측량할 수 있느냐 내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거든 말할지니라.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어느 것이 흑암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너는 그의 지경으로 그를 데려갈 수 있느냐. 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 내가 알, 아마도 알리라. 내가 그때에 태어났으리니 너의 횟수가 많음이니라. 내가 눈 곳간에 들어갔었느냐. 오박 창고를 보았느냐. 내가 환난 때와 교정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노라. 광명이 어느 길로 뻗치며 동풍이 어느 길로 땅에 흩어지느냐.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기를 터주었으며 우레와 번개 길을 내어주었느냐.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촉하게 하여 연한 불이 도단하게 하였느냐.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슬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얼음은 누구의 태에서 낳느냐? 공중의 소리는 누가 낳았느냐? 물은 돌같이 굳어지고 깊은 바다의 수면은 얼어붙느니라. 내가 미성을 메어 부을수 있으며 삼성의 띠를 풀수 있겠느냐? 너는 별자리들을 각각 제때에 이끌어 낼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들에게로 이끌어 갈수 있겠느냐? 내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니, 하겠느냐 내가 목소리를 구름에까지 높여 넘치는 물이 내게 덮이게 하연, 하겠느냐 내가 번기를 보내어 가게 하되 번기가 내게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하게 하겠느냐 가슴 속의 죄는 누가 준 것이냐 수탉에게 슬기를 준 자가 누구냐 누가 지혜로 구름의 수를 사겠느냐. 누가 하늘의 물주머니를 기울이겠느냐. 댓글이 덩어리를 이루며 흙 덩어리 흙덩이가 서로 붙게 하겠느냐. 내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겠느냐. 젊은 사자의 식욕을 채우겠느냐. 그것들이 굴에 엎드리며 숲에 앉아 숨어 기다리는 기다리느니라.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 아멘 육기 제 39장 산 염소가 새끼치는 때를 내가 아느냐 암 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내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달 만에 만삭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굽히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틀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니 아니하느니라 누가 들나귀를 놓아 자유롭게 하겠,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의 매인 것을 풀었느냐 내가 들을 그곳의 집으로 소금 땅을 그것이 사는 처소로 삼았느니라 들나귀는 성읍에서 짓거리는 소리를 비운다니. 낙이치는 사람이 지르는 소리는 그것에게 들 듯이 아니하며 초장 언덕으로 두루 다니며 여러 가지 푸른 풀을 찾느니라. 들소가 어찌 기꺼이 너를 위하여 일하겠으며 내 외양간에 머물겠느냐. 내가 능히 줄로 매어 들소가 일항을 가리게 하겠느냐. 그것이 어찌 골짜기에서 너를 따라 썰레를 끌겠느냐. 그것이 힘이 세다고 내가 그것을 의지하겠느냐? 내속을 그것에게 맡기겠느냐? 그것이 내 곡식을 집으로 실어오며 내 타작 마당의 곡식 모기를 그것에게 일탁하겠느냐 타조인, 타조는 즐거이 날개를 지나 하의 깃털과 날개에 갇겠느냐? 그것이 알을 땅에 버려두어 흙에서 더워지게 하고 발에 끼어질 것이나? 들짐승에게 밟힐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새끼에게 보직의 대함이 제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 고생한 것이 헛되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푸지 아니하셨고 총명을 주지 아니함이라 그러나 그것이 몸을 떨쳐 뛰어갈 때에는 말과 그위에 탄자를 우습게 여기느니라 말의 힘을 내가 주었느냐? 그 목에 흩날리는 갈기를 내가 입혔느냐 내가 그것으로 메뚜기처럼 뜨게 하였느냐 그 위험스러운 콧소리가 두려우니라 그것이 골짜기에서 발굴질, 발굽질하고 힘 있음을 기뻐하며 앞으로 나아가서 군사들을 맞되 두려움을 모르고 겁내지 아니하며 칼을 대할지라도 물러나지 아니하니 그의 머리 위에서는 화살통과 빛나는 창과 투창이 번쩍이며 땅을 삼킬 듯이 맹렬히 성내며 나팔 소리에 머물러 서지 아니하고 나팔 소리가 날 때마다 힝힝 울며 멀리서 싸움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의 호령과 외치를 소리를 듣느니라 매가 떠올라서 날개를 펼쳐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내 지혜로 말미암음이냐 독수리가 공중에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찌 내 명령을 따름이냐. 그것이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삐죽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를 험준한 데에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봄이며그 새끼들도 피를 빠나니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있느니라. 아멘.욥기 제사십장. 여호와께서 또 교백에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요비 여호와께 말씀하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죽게 대답하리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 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요백의 일러 말씀하시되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먹고 내가 네게묻겠으니 내게, 내게 대답할지니라. 내가 네 공의를 부인하려 하려느냐. 네 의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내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소리를 내겠느냐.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 지니라. 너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실팔 풀 짓밟을 지니라. 그들을 함께 진도에 먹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엄밀한 곳에 둘 지니라. 그리하면 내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배의 모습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그 뼈는 노관 같고, 그 뼈대는 쇠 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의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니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모든 들 짐승들이 뛰노는 산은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그것이 연잎 아래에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 속에 엎드리니 연잎 그, 그늘이 덮으며 신의 버들이 그를 감싸는도다. 강물이 소용돌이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요단강 물이 쏟아져 그 입으로 들어가도 태어나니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꿰을 수 있겠느냐 아멘